안녕하세요, 부심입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타야 독거남의 소소한 일상 중 오늘은 염색약 하나 구입해서 염색하고 파타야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다는 빵집에서 빵도 살 예정입니다. 저녁에는 나만의 불금을 즐기기 위해 부와카오 거리로 갑니다. 전 지금 염색약을 사기 위해 편의점으로 갑니다. 어려서부터 흰머리가 많아 오래전부터 염색을 해왔는데요. 이제는 제법 나이도 있고 해서 백발을 하면 중화멋도 있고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시도도 해보게 되는데요. 주변에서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말리는 바람에 매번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만류하시는 분들이 많더군요. 그래서 백발은 좀 더 세월이 지난 후에 하는 것으로 하고 어, 이번에 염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한국에서 가져온 염색약으로 잘 사용했는데요. 이제 그마저도 떨어지고 결국 태국에서 염색약을 구입해야 하는데 한국에서 사용하던 제품이나 눈에 익은 제품들이 하나도 없더군요. 그래서 많은 종류의 염색약 중에 어떤 염색약을 구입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염색약 선택이 어렵더군요. 잠시 생각 끝에 남성용 자연 흑갈색으로 저렴한 것 하나 구입했습니다. 머리가 짧아서 여성용을 구입하면 두 번 정도 염색이 가능한 데 비해 보관하는 방법도 쉽지 않아서 비교적 양이 적은 남성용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 사용해보고 부작용이나 색감의 지속성이 오래 유지가 되면 이 제품을 계속 사용할 생각입니다. 저는 언제부터인가 혼자 염색을 하기 시작해서 지금도 혼자 염색을 나름 잘합니다. 간혹 한 번씩 일부가 염색이 되지 않아서 한 부분만 어색하게 보일 때도 있지만 어, 자주 그런 일은 없고요.
오늘 처음 사본 염색약은 한국에서 본 적 없는 제품에 가격은 사십 바트, 한국 돈으로 한 천육백 원 정도인데요. 일단 구성품이 매우 단조롭습니다. 제품 패키지를 보면 예상이 가능합니다만 염색 용기도 없고 빗도 없고 장갑도 허술한 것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 가격을 생각해보면 나름 합리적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도 구성품이 아쉽지 않은 것은 예전 한국에서 가져온 염색약 구성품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그것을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나 했듯이 변함없이 액체 두 개를 섞어 염색을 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양이 작아서 하나 더 구입할까 생각했는데 예상외로 양이 딱 맞습니다. 건조 시간도 빨라서 염색 후 십 분 전에 샴푸를 했는데 일단 잘 된 것 같습니다. 현지인들에게 맛있다고 소문난 스쿰빗 로드에 있는 빵집을 찾아갑니다. 전 평소 빵을 먹기는 하지만 한 끼 식사로 먹지는 않고 주로 간식용으로 먹는 편이라 구태여 빵집을 찾아다니지는 않는 편인데요. 일단 현지인들에게 잘 알려진 곳이라 해서 한번 가봅니다. 빵집으로 가기 위해서는 태국을 관통하는 중앙대로인 스쿰빗 로드를 이용해야 되는데요. 뻥 뚫린 대로변이라 빨리 달리는 자동차와 오토바이들도 많고 그래서 제게는 아직까지는 위험한 도로라 생각해서 가급적이면 이용하지 않는 도로이기도 합니다. 빵집에 도착했는데요. 빵집 옆으로는 소니 에이에스 센터가 보이네요. 만약 소니 제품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에이에스가 필요할 때 이곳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빵집이라기보다는 빵 공장 같아 보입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만드는 과정을 영상으로 찍을 수는 없었지만 즉석에서 만들어진 신선한 빵을 먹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인지 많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찾아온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 있을 정도는 아니지만 줄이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꾸준하게 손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빵 외부의 식감은 모두 동일하지만 내부에 들어가는 앙금 같은 내용물만 다른 것 같고요. 그 종류가 다양해서 식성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빵 종류에 관계없이 한 개에 무조건 이십 바트인데요.
And butter two. Butter two and the red, red bean. Yeah, two. And tuna salad. Yeah.
전 단팥빵과 참치 샐러드가 들어가 있는 빵 두 개씩 네 개를 구입했는데요. 우리나라와 이곳 사람들의 식성이 달라서인지 뭐 특별하게 아주 맛있다는 느낌은 없고요. 갓 만들어진 빵이라 부드럽고 좀 덜 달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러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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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h, yeah. Okay. ขอบคุณครับ
전 웬만해서는 밤에 외출을 하지 않는 탓에 오늘은 오랜만에 늦은 저녁 식사와 함께 맥주나 한병 하면서 남들처럼 불금을 즐겨보려고 부와카오 거리에 왔는데요. 망했어요. 완전 망했어요. 오늘은 태국 종교 행사 날인 부다데이로 주류를 판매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많던 비어바들도 오늘은 모두 문을 닫고 하루 쉬는 날이라고 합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한 번 마음 먹고 나왔는데 조졌습니다. 결국 파카파오나 한 그릇하고 돌아가야겠습니다. 식당가가 몰려있는 이곳은 트리타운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음식과 간단한 음료를 판매하는 곳인데요. 태국을 대표하는 길거리 음식들도 많이 있습니다. 맛은 호불호가 있겠으나 가격은 길거리에 비해 조금 비쌉니다. 오늘은 비어바들이 문을 닫으니 이곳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보입니다.
오늘은 식당가에서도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결국 불 꺼진 비어바들을 보면서 부와카오 거리 한 바퀴 돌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별 내용 없는 독거남의 소소한 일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